비행기가 그렇게 비싼 것도 아니고.
맞아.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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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잠깐만.
십일만 원밖에 안 할걸? 십, 십일만 원?
코로나 바이러스
야, 근데 제주도는 싸지 않아?
그 정도 아니야? 그때 성수기 때 십만 원 이렇게 넘어가고 비수기
동의.
더 싼가?
때는 아마 거의 한 사만 원, 오만 원 할 거야.
동의. 안 읽고도 동의.
그 정도야?
해당 해당 없어.
어, 왕복이.
제주도는 좀 싸긴 해. 나 옛날에 세월호 타고 갔다.
세월을 타고 왔다고?
어.
음. 요, 요, 요. 근데 북한 이탈자랑 아니, 아니 이- 이게 한국인이랑 북한 이탈자랑 같이 묶이고 재외동포는 따로 묶여.
이거 얼마야?
한국에 살고 있으니까? 그래 달잖아.
얼마야? 얼마야?
그냥 한국 국적으로 치는 거.
상명 이제 아 얘도 팔면 다 팔만 원이야 무슨.
근데 인서울은 다 팔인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어?
얘들아 가자.
로그아웃 할게.
알았어. 가자 얘들아.
니 카톡도 로그아웃 해라, 그거.
내 거 아니야 카톡 그거.
아, 진짜?
밥 먹으러 가자. 지금 시간이 몇 시야? 다섯 시다.
아, 나도 이제 집 가야겠다.
이렇게 학교나 학교 끝났는데 얼마 만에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야.
그리고.
아, 다섯 시 됐어.
아니 교무실에도 쌤 아무도 없잖아.
그러니까.
문은 활짝 열려 있는데 아무도 없어.
나,
이거를 이거를 좀 영상으로 남겨놔야겠어. 이야, 야, 재밌다. 진짜 학교 오랫동안 남아있는 게 재밌네.
야, 나중에 그거 해봐. 그 지현이 백룸 좋아한다 그랬거든?
응. 백놈이 뭐야?
백룸 몰라?
영화야?
백룸.
영화?
약간 괴담 같은 느낌?
아, 아 그거?
백룸, 어.
어.
우리 학교에 있는 거랑 백룸이랑 편집해가지고 나중에 보여줘봐, 지현이한테.
음. 지연이를 위해? 아, 지금 우리 지금 이런 영상을.
어. 우리 막 그 기수실에 있던 거 있잖아.
음.
약간 급식 이상한 거 있잖아. 막 그런 거 해가지고 편집해가지고.
이.
아, 여기 뭐가, 목에 뭐가 걸리는 게 있어.
어, 잠깐만, 전화 와.
누구야?
아빠네. 여보세요? 네, 학교예요. 저희 곧 갈 거예요. 네, 쌤이 사줬어요. 응. 응.
나는 워낙 전화가 안 와, 절대. 새벽 한 시 넘는 이상 전화 안 와. 저번에 여기라 찬이로 아, 아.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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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사람 뭐야?
뭐
운동장의 사람.
왜? 누구지?
할아버지인가?
더 계시다.
어, 그니까 그거 말하는 거잖아. 저분 말하는 거야. 어, 여기 여기.
저거 뭐야? 어? 강아지?
응?
강아지 같은데?
뭐라고?
강아지. 아.
아,
보고 올래?
아니?
인사 올래?
약간.
아, 여기 여기. 그래서.
아, 진짜 경쟁률 진짜 이번에 다 에반데. 제발 여덟 시 됐으니까 새로 고침. 제발. 최종 떴다. 음, 성명인재전형 아직 안 받고 일단 휴먼 지능학 전공. 과연? 와, 와 그래도 여기는 십 퍼센트대다. <clears throat> 그래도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양호하다. 지금 시간은 오십사 분이네요. 아, 오십사 초네요. 어, 이번에 경쟁률이 다 너무 높아가지고 육지망인, 이게 육지망 학교인데 여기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최종 현황이고요. 아, 제발. 아, 너무 높은데 지금 경쟁률이 다. 음, 그래도 별로 그렇게까지 높아지진 않았네. 십사에서 십오 점 칠오가 됐네. 진짜 평균 경쟁률이 십오 정도가 되니까 진짜 어마무시하다. 와, 씨. 전 빨리, 전 오늘 그 여섯 시까지 제출해야 되는 자소서인 학교가 있어서 네, 전 빨리 첨삭이나 받으러 가겠습니다.